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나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지금의 이스라엘의 남쪽 홍해 연안에 붙어있는 시내 반도라고 하죠. 우리는 시내 반도, 시내산이 있는 그곳인데, 이 메마르고 아주 건조한 중동에서도 가장 비가 적게 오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식량, 식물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땅이 시내 반도라고 하는데요. 근데 유일하게 이 지역에서 잘 생존하고 있는 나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나무를 성경에서 싯딤나무라고 해요. 싯딤, 싯딤나무. 아카시아 나무가 원래 정확한 명칭인데 한국에 있는 아카시아하고는 좀 종이 다릅니다. 성경은 특별히 이 나무를 조각목이라고 해서 성막의 법궤와 진설병을 놓는 그 떡상을 만든 재료가 바로 이 싯딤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를 유랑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 싯딤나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었다고 하죠. 근데 무슨 이유로 이 척박한 시내 광야에서 이 싯딤나무, 이 가시나무인데 이 가시나무만 생존할 수 있을까? 이유는 뿌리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다고요? 뿌리. 이 싯딤나무는요, 한번 심겨지면요, 자기가 살아갈 수 있을 만큼 깊이 뿌리를 낸다고 합니다. 깊이가 어디까지인 줄 아세요? 심지어 백 미터까지 내려간다. 백 미터. 엄청나죠? 그러니까 뿌리를 내려 땅 속에 물의 근원에 닿을 때까지 이 싯딤나무는 목숨 건 사투를 하는 거예요. 땅 위에 줄기와 가지가 자라는 건 나중 문제고 뿌리부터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 뿌리를 깊게 내려 물의 근원에 닿게 되면 아무리 황량한 광야, 시내 광야라도 수십 년, 수백 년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건은 바로 물의 근원을 향한 뿌리를 내리는 것이다. 할렐루야. 네, 뿌리 내리는 거죠. 오늘 말씀은 이와 같은 일이 사람의 생존과 성장에도 같이 적용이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쉽게 얘기하면, 자, 너희가 이제 예수를 주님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자, 그럼 어떻게 살아라는 것이 칠 절에 이어지죠. 칠 절 상반절에 이렇게 먼저 말씀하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자, 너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믿음의 삶을 했다면 무엇보다 먼저 뭐가 있어야 된다? 주님 안에 뿌리를 내려라. 그래서 칠 절 하반절에 있는 세움을 받고, 즉 가지와 줄기가 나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자라나서 나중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초점은 우리가 우리의 근원된, 생명의 근원된 예수님에게 제대로 뿌리 내리고 있느냐의 말씀입니다. 척박한 시내 광야에서 자라는 시띠나무와 같이, 그 가시나무와 같이 이 험한 세상에서 예수의 사람으로 제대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에 제대로 뿌리를 내려야 합니까? 예수님에게 제대로 뿌리를 내려가야 한다. 우리의 신앙의 삶의 자람과 생존과 풍성한 열매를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무엇보다 요구되는 것은 우리의 뿌리가 지금 예수님에게로 뻗어가고 있느냐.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음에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에게 뿌리 내리는 일을 과연 우리는 어떤 의미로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것을 얼마만큼 중요하자로, 중요한가로 생각하고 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뿌리 내린 것을 어느 정도의 가치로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이게 어떠한 의미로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냔 말입니다. 인생은 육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 심령, 영혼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밖으로 드러난 손과 발과 팔, 몸으로 움직이는 것이 인생이 아닌 거예요. 활발하게 움직이거나 기능이 정지되어 있건 간에 그 자체로 인생이라고 하지 않아요. 심령, 마음의 작용으로 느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몸이, 손발이 움직이는 행동하는 것이 인생인 거죠. 그러니까 인생은 영혼으로 살아가는 거죠. 마태복음 그래서 십 장 이십육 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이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우리 인생의 초점은 육체가 아니라 어디에 있다? 영혼에 있다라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이게 종교적 행위인지 아니면 가장 인생이 중요한 가치로 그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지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육체가 경험하는 것으로 행복을 얻으려고 하는지 아니면 그것이 아닌 이 심령이 행복을 얻으려는 그 가치로 살아가려고 하냐는 것이죠.
가령 육체가 경험하는 것으로 신앙생활하면 그건 우상숭배가 됩니다. 물질적으로 누리는 부, 힘, 안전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찾는 그런 기복신앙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참된 영의 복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것이죠. 하지만 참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육체가 아니라 심령에 있기에 영원한 생명이 임해서 살아있는 영이 되고 살아서 활발하게 움직여 그래서 하나님의 영생을 쫓고 결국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그 일, 그걸 정말로 바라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우상 종교가 아닌 참된 믿음의 삶이 될 겁니다. 할렐루야. 바로 예수님에게 뿌리 내리는 것이 중요해지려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한 관점으로 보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어떠한 가치로 사느냐에 달렸다라는 거예요. 가령 내가 예수 믿어서 이 세상에서 사는 복만을 얻고자 하면 이 심령에 하나님을 찾는 일이 그렇게 중요하지를 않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행위와 율법을 지키는 데에 대한 대가와 보상으로 내게 복을 달라라고 하면 내 영혼의 뿌리가 어디에 물이 내려 있는 것은 거의 중요치가 않아요. 시간 맞춰 시간 맞춰 규칙에 따라 그저 나올 것을 나오고 행할 것을 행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것이 아닌 진짜 영원한 생명을 찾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소유하기를 원한다면 율법 규칙 준수가 아니죠. 어떤 시간에 맞춰 장소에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뭐요? 심령이. 이 심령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느냐, 예수님을 만나느냐, 예수의 생명 가운데 있느냐. 그렇다면 진짜 예수를 향하여 갈망하며 갈급하여 예수의 생명으로 더더욱 내 영혼의 촉수가 더 깊이 깊이 뻗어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거, 결국 시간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그 영혼에 어디를 향하여 갈망하며 쫓는 일이 나타나냐면 예수를 향하여 나타나게 돼요. 예수의 생명을 더 얻고 싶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만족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더 나아가기 위해서 갈급하고 갈증을 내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쫓고 또 쫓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금요 예배를 바꾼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우리가 금요 예배, 수요 예배를 그저 수요일날 금요일날 여덟 시 되면 와서 찬송을 맺고 부르고 설교자의 설교를 그냥 듣고 기도 한두 마디 하고 가는 정도. 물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생명을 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다르지요. 형식이 중요치 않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생명을 쫓고 그분을 향하여 나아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가. 제 스스로도 막 갈급해야 돼.
안 되겠다. 금요일 날은 진짜 내 영혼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일부터 시작하자. 그분을 계속 찾고 바라자. 찬송의 가사에 내 마음을 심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계속 노래 부르며 기쁨으로 주 앞에 달려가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자. 그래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생명 가운데로 더 가까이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거기서 더더욱 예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더더욱 온전히 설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런 마음으로 이 금요예배의 모습을 조금 바꿔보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하나님 말씀의 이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의 심령이 어디를 향하여 나아갈지에 대해서 정말 깊이 생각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육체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어요. 그분은 육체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당신의 형상을 닮아 지은 우리 안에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려놓은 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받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돈, 우리의 봉사를 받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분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예수께로 나아가 그분께 깊이 뿌리 내릴 때 비로소 거기서 제대로 세워지고 더욱더 자라고 감사함이 넘치는 귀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제대로 된 신앙생활, 참된 신앙생활은 예수께로 얼마나 깊이 뿌리 내리냐에 따라서 달려, 달라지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와 그 생명 가운데로 더 깊이 깊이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금요 예배를 사모하셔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내가 있기만을 원해서 나오지 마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지난주엔 여기까지 갔는데 난 그 다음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정말 몸부림치면서 갈급하여 주를 찾는 그런 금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생명수에 계속 여러분의 심령의 촉수가 다 거기서부터 풍성한 생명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공급되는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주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더더욱 뿌리 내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뿌리 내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은혜 가운데